보겠습니다. 생애 진로 주제의 확인 및 분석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우리가 생애 진로 주제다. 생애 진로 주제. 자, 살아가면서의 어떤 주제가 있다는 얘기예요. 살아가면서. 거기 의의를 잠깐 보겠습니다. 요거는 것들을 잘 놓치기 쉬워요. 1번, 생애 진로 주제는, 자, 줄 거 보세요. 사람들이 표현한 생각, 가치, 태도, 신념. 뭐라고요? 생각, 가치. 그렇죠. 신념. 그렇죠. 생각, 가치, 태도, 신념. 자, 이런 것들이야. 이런 것들. 그런데 2번 보시면 생애 진로 주제의 이해는 매우 중요하다. 그걸 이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줄 거 보세요. 이해를 동그라미 하세요. 이해를. 이해는 매우 중요하다. 그 이유가 뭐냐라고 그 이유를 물어봐요. 이유를. 그 이유가 뭐냐? 줄 겁니다. 사고 과정을 이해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에 이겁니다. 응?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그 왜 중요하냐 그 얘기예요. 이유가 뭐냐? 사고하는 과정을 이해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고 과정을 이해할 때 이해 동그라미 하세요. 아주 간단하지만 이런 것들을 물어봐요. 중요하다. 즉 주제들은 줄 겁니다. 내담자의 표현적 체계를 보여주고 내담자의 행동을 통찰하도록 도와준다. 통찰 동그라미. 그래서 요거 쌍가리 2번을 좀 많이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생애 진로 주제의 확인 및 분석은 상담을 안내할 구조를 갖추어야 하는데, 자, 사람은 평생 살아가면서 생애 역할이 있다. 딱 세 가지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작업자 역할, 학습자 역할, 개인적 역할. 요것도 물어봅니다. 생애 역할. 생애 역할. 자, 생애 역할이 세 가지 있다 그랬죠? 생애 역할. 세 가지. 첫 번째 뭐라고요? 작업자 역할. 두 번째, 그죠? 학습자 역할. 마지막으로, 그렇죠. 개인적 역할입니다. 역할이 있는데, 작업자 역할이다. 누구나 다 평생 살아가면서 일을 한다. 또 공부도 한다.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다 특성 다르다. 다음 중 생애 역할이 아닌 것. 이렇게 작업자 역할, 학습자 역할, 개인적 역할인데, 옛날에 한번 시험 나왔을 때 그때 틀리게 나온 것들이 그때 당시에 지지적 역할. 그건 아니에요. 어쨌든 안 되는 거 외우지 마시고 세 가지만 알면 뭐 틀리는 정답이 뭐가 나오든 뭐가 중요해. 그죠? 세 개만 알면 되겠죠. 지지가 지도자. 그래서 옛날에 지도자 역할 해가지고 있어요. 이건 아니다. 지도자 역할. 갑자기 내가 또 생각나서요. 그래서 거기 의의, 특히 이제 1, 2, 3 다 중요하지만 특히 2번하고 3번을 좀 알면 되겠고요. 2번 생애 진로 주제의 역할 모형이 있는데 쌍가로 1번이 작업자 역할이고 쌍가로 2번이 학습자 역할이고 쌍가로 3번이 개인적 역할인데 내용은요. 1번하고 2번에 잠깐 기본적인 것만 잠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작업자 역할에 크게 3명이 나옵니다. 첫 번째 뭐냐면은 자, 먼저 내용 보세요. 내담자가 일 또는 환경에서 보다 적응력이 높은 부분에 대한 정보들로 구성된다. 이 정보들은 직업사전의 기초자료로 제시되므로 내담자의 작업자 역할을 분석하여 내담자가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직업을 찾아가는데 유용한 자료들이다. 첫 번째 누구라고요? 프레디죠. 요거. 예, 여기 나온 사람 중에서 첫 번째 프레디저. 그래서 프레디저가 말한 게 뭐냐면은 작업자 역할 모형입니다. 프레디저의 작업자 역할 모형. 내용보다 작업자 역할 모형은 프레디저 거다 그 뜻이야. 그러니까 프레디저 동그라미 하시고.